인간은 자신이 속한 환경에 영향을 받기 마련이다. 마치 씨앗이 자라기 위해 좋은 토양과 물을 필요로 하는 것처럼 사람도 좋은 환경에서 자랄수록 좋은 영향을 받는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선한 성향을 가진 것은 아니지만 환경이 인간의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이다. 예를 들어 부모님의 교육, 학교에서의 교육, 지역사회의 문화, 사회적인 압박 등은 인간의 성격 형성에 영향을 미치며 이러한 영향은 인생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 따라서 우리는 좋은 환경과 좋은 사람들과 함께 지내야 한다. 좋은 환경에서 성장한 사람들은 선의를 지니기 쉬우며 반면 나쁜 환경에서 성장한 사람들은 악의를 지니기 쉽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깊이 사귈 사람을 선택할 때 그 사람의 경험과 환경을 고려해야 한다. 성격은 그 사람이 자라온 환경과 경험으로부터 형성되었기 때문이다. 또한 우리는 스스로 꿋꿋하고 올바르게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어떤 환경에서 자라더라도 스스로 노력하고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은 중요하다. 선한 인격과 행동은 그런 환경에서 형성되겠지만 스스로의 무던한 노력으로 교정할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노력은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며 우리 자신의 삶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